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영 TV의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이쁜 북한 에미나이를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다 아시죠? 저희 강은정 씨를 모시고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개인 유튜브 시작했잖아요. 근데 은정이가 전화가 왔어요. 언니, 혼자 사는 것보다 요즘에는 어울려 살아야 돼. 뭉쳐야 살아.
<laughs> 그럼요.
이러면서 언니 한번 우리 같이 수다 떨어보자 해서 내가 아, 알았어 그러면서 제가 사실은 은정 씨 유튜브를 또 막 그냥 폭풍 검색을 했거든요.
음, 맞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솔직히 은정이한테 안 말했는데, 근데 정말 이야기를 조근조근 슬픈 이야기도 재밌게, 또 재밌는 이야기는 감동스럽게 정말 이제 다양하게 재밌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아. 와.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저는 오늘 주제에서는 여러분, 북이라면 우리 둘이 만났을까?
네. 네. 못 만났지.
그러니까 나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은정 씨를 모란봉 클럽에서 처음 봤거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맞죠?
네, 그렇죠.
너희 남남북녀 할 때도 봤었고,
네, 그때는 뭐, 제가 분량이 없어갖고 얼굴 조금 내밀었다가 나오고.
아니 근데 되게 인상적인, 아 정말 인상이 깊은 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 나는.
<laughs> 아, 예, 그랬어요?
왜냐면 이렇게 모든 일에 정말 성의를 다해서 성실하게 임하는 자세가, 그러니까 너는 모르겠지만 네가 하는 모든 행동이 그 어떤 일도 막 이렇게 아, 할 수 있다, 해야 된다 막 이런 생각 있잖아.
네. 아, 야, 정말. 예, 예. 어, 그러니까 긍정적이다. 이 얘기네요.
그리고 그거 생각, 그러니까 은정 씨는 고향이 어디예요?
예. 저 평안남도 맹산. 맹산밖에 없어서 맹산, 맹산하다 맹산이라고 됐어요. <laughs>
맹산하니까 별로 호랑이 생각. <laughs>
오늘 호랑이 있어.
진짜?
어, 호랑이도 있고 곰도 있어.
산에? 야, 근데 우리 모란봉 클럽에 출연했던 분이 북한 호랑이 하나도 없다던데.
응.
<laughs> 다 잡고 없다던데? 그분.
<laughs> 다 잡고 없대. <laughs> 아니, 근데 나 맹산에서 호랑이는 사실 못 봤는데 곰은 많이 봤어.
응.
어, 어.
진짜?
곰 진짜 많아요.
그 실제로 곰을 봤어?
어, 언니 곰이 눈이 고다요. 옆을 못 봐요.
응.
그래가지고 곰 딱 나타났을 때는 앞으로 뛰면 안 되고 옆으로 뛰어야 돼.
그리고 그거는 맞아?
음, 음.
곰이 이렇게 탁 잡으러 오면 죽은 것처럼 흑 하고 쓰러져 있으면 곰이 안 잡아먹는다는 거?
예, 어쨌든 저는 이렇게 맨 산밖에 없는 산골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laughs> 영났대요, 뭐.
뭐 개천에서 영났죠, 뭐.
근데
아유, 맹산에서 어디 이런 여자가 나와갔습니까?
맹산에서 계속 쭉 살다 탈북한 거예요?
14살까지 살았어. 아니, 아니, 13살까지 살았어.
그러면 어디서 살았는데?
그래서 양강도 대홍단. 언니네 옆집, 언니 해산이라면서요.
아, 옆집은 아니지, 여러분.
응.
대홍단하고 해산이 거리가 있는데. <laughs>
거리만 말하는 것 같지 않고요. 그 대홍단 완전 또 천뚝이고 해산은 뭐 깼다 이렇게 해서 그 지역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도 시내니까.
야, 그러니까 촌딱하고 시내딱이 만났네요.
아. 근데 여러분, 촌딱이 시내 땅 눈 뽑아 먹는다는 소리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끔은 저는 항상 탈북을 하면서 또 탈북을 해서 여기 와서 살면서 정말 은정이랑 보면 내가 오히려 미안한 감정이 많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왜냐면 거의 비슷한 연에 태어나서 은정 씨네 이야기를 들어보면 언니 우린 정말 어렵게 살았어. 우리 그때 그런 것도 없어서 못 먹었지.
음, 맞아요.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북한 추억을 하면 늘 슬펐던 이야기.
음,
지금도 북한 생각을 하면 마음 아픈 그런 추억만 있는데 나는 사실 솔직히 북한 추억을 하면 마음 아픈 추억이 별로 없어요.
음, 네. 제가 감히 이런 질문 좀 해도 돼요?
네.
나는 이제 북한에서 고생만 하다 여기 와서 모든 게 다 새로운 천지 같지만은 언니는 반대로 북한에서 고생을 못하고 그러다 보니 한국에 와서 오히려 적응이 더 힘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아, 그러니까 적응이 힘들진 않았어.
음,
왜냐면 북한에서 이게 오면 항상 어렵다는 거 있잖아. 지하철도 헷갈린다, 뭐 어디 가도 정말 신기하다, 막 이런데 그런 거는 사실은 지하철도 평양에 있었으니까 평양 거보다 크네.
네, 어, 음, 어, 음,
그리고 나는 항상 그러니까 적응에서는 시작부터 고마웠어.
음, 어, 아, 그치.
왜냐면 나를 죽일 줄 알았거든. 그 북한에는 토대가 나쁘면 이렇게 막 관리소도 보내고 뭐 평양에서 추방하고 이러잖아.
그렇게 다, 맞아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한국에 가면 토대가 나빠서 누가 나를 계속 감시를 하고 그리고 직장 들어가려고 해도 안 들여놔주고 이게 먹고 살기 진짜 깡통 차고 다니면서 내가 빌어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살려준 거야.
음, 예, 예. 예, 예, 예.
너무 고마워.
그렇지, 언니, 그리고 우리 탈북자라고 해가지고, 누가 색안경 끼고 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 없어. 아파트에 왔는데 나만의 그 동네 할머니들이 김치 담가서는 갖다 주고 이제 옷 지나가다 뭐 또 상담사 선생님들도 아, 옷도 자기 옷이라도 이거 입어보라 그러고.
음, 그러니까, 예,
근데 처음에 그게 이렇게 받아들이기는 좀 힘들지.
맞아요.
이렇게 뭐 먹으라고 주고 뭐 뭐라고 주고 하는 게 나는 한 번도 그런 걸 남의 거 이게 가져본 적이 없거든.
음, 예. 경험을,
그러니까 내가 항상 베풀면서 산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이제 처지가 바뀐 거야.
그치. 음, 예, 예.
근데 나는 한국에 와서 정착에 힘들지 않고 제일 제일 좋았던 거밖에 없어. 왜냐면 간부들한테 뇌물을 안 줘서 좋았고 공짜 식사 없어서 <laughs> 좋았고 돈을 벌면 내가 더 은정아 나 저번 달 수입에 무슨 200 벌었어 300 벌었어 이게 자랑이잖아.
어, 다행이네. 그렇지. 어, 예, 예. 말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근데 북한에서는 이게 비밀이야. 내가 돈 번다는 게.
말할 수 없는 게, 왜냐면 돈을 벌었다 하잖아요.
어, 그래.
그러면 저 집이 뭘 해서 돈을 벌었을까?
음,
어젯밤에 무슨 짓을 해서 돈을 색안경을 껴요.
맞지. 그래.
이게 북한 주민들은 은행에 돈을 안 맡기는 이유가요.
응,
은행에 통돈이 딱 들어가서 맡기잖아요. 그럼 못 찾는 것도 있지만 이게 요시찰 대상이 되거든요.
맞지. 그러니까 그래, 우리 한동에 살았어.
한국은 그런 게 없잖아.
만약 은정이가 나를 감시를 해요.
응,
그러면 저 언니 어제는 빨간 옷 입었는데 오늘은 파란 옷 입었네.
응, 네, 응, 그렇지.
내일은 풀색 옷 입었네. 이렇게 하면 이게 비사회주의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옷을 입어도 조심해야 되고 뭐 어디가 뭐를 사도 조심해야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도 정말 조심해서 버려야 됐는데 한국에 오니까 그런 게 없어.
응, 맞아. 언니는 예, 한국에 오니까
내가 옷을 사 입어도 은정이가 보고 언니 이 옷 이쁘다 어디서 샀어?
그러게. 어, 맞아요.
그럼 어머나 이거 어디서 산 거야? 나도 살래?
맞아, 맞아.
막 이렇게 이게 서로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지. 너무 좋잖아.
이게 숨기지 않고 산다는 게.
응. 그러니까요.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거는 아, 그 북한에서 가졌던 부? 무슨 그 행복? 이런 거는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 본다면 새 발의 피죠.
음,
근데 그 누구가 보지 않는다, 구속을 받지 않는다, 누가 나를 감시하지 않는다, 내가 조심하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게 너무 좋았던 거야.
그렇죠. 음, 음, 음. 여러분, 감시 안 받고 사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아세요?
그래.
근데 한국도 CCTV가 나도 모르게 감시를 하잖아.
<laughs> 아, 그런 거? 진짜 한국에 와서 나 CCTV 있는 거 모르고.
그렇지. 뭐 했는데? <laughs> 밖에다 오줌 싼 거야?
그거 아니고 주차장에 왔는데 차가 너무 많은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엄마, <laughs> 북한 같으면 이 차 라이트 다 빼갔겠다.
어, 응, 응,
타이어 다 빼갔겠다. 어쩌면 좋니 이거 외제차 앞에 가서 있잖아. 엄마 이것도 덮쳐가겠다. 엄마 어떡하니 막 이러다가 CCTV 있잖아.
어,
CCTV 경비 할아버지 내가 봤으면 이 아가씨 차도적인가 막 이렇게 할 정도로 내가 있잖아.
어.
와, 이 차는 뭐냐 이 차는 뭐냐 하면서 막 주차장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야, 주차장도 너무 좋다 막 이러면서 돌아다녔는데 내가 좀 엄마를 있는 앞에서 이제 가영이랑 세 명이 있으면 막 주차장에서 그 이제 가끔 주차장에 노래도 나오잖아.
얼마나 신기했으면. 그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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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신난 노래가 나오면 가영이랑 나하고 막 이렇게
응. <laughs> 언니 CCTV가 다 보고 있는데, 야, 그러니까 괜찮아요.
막 내가 그랬었어.
잡아갈 건 아니네.
<laughs> 그러니까 북한 같았으면 잡아갈 수도 있지.
그렇지. 어디, 어,
궁둥이 흔들면서. <laughs> 여러분 이게 이야기가 정말 이게 우리 둘이 수다를 떠니까 무슨 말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
어. 아, 정신 차리고 다시 본론으로 들어갑시다.
막 튀는데 이제부터 예 본론 들어가면 <laughs> 은정 씨가 그 생각나?
응,
모란봉 클럽에 와서
응,
돌격대 생활을 했다고 하면서 은정이가 그 통나무를 <laughs> 왜 나른다고 했는데 여러분 그 아가씨가 20대 아가씨가 그 한 5, 6m 되는 통나무를 어깨에 이제 메고 뭐 차에다 싣고 이러려면 정말 피눈물의 역사잖아요.
맞아. 예, 응. 힘들지.
근데 우리 은정이가 너 한번 해볼래?
음.
이렇게. <laughs> 어, 응, 응,
언니 통나무 있잖아요. 이거 매는 게 요령이 있어요. 일단은 통나무가 내 앞에 이제 매려고 통나무가 앞에 있어야 되면 누가 해서 갖다 줘야 되잖아.
응, 응, 응.
근데 북한은 그게 아니야.
어, 안 되지, 그래.
돌격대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응.
북한이 건설을 이제 돌격대 지원 그 돌격대원들이 나가서 다 하다 보니까 그 밑자재로 들어가는 게 다 나무예요.
그래, 나무지.
그러면 이 나무를 매 소대마다 이제 그 닛방, 맨닛방씩 가업을 줘.
응, 응.
그러면 이거를 또 개인당 몇 대씩, 그러니까 또 몇 명이 저 부어서 몇 대씩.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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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산에 올라갔지. 그러니까 북한에서 이거 난 전문이거든요. 턱으로 탁 앉아가지고.
어, 맞아.
그러니까 이게 산이 이렇게 있는데 나무가 이렇게 있었잖아.
어떻게, 예.
그러면 잘 앉아야 돼.
어떻게 앉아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사선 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앉아야 돼.
응,
그렇게 해서 나무가 이렇게 쓰러지는 쪽으로 톱을 대야 된단 말이에요.
응, 응, 응.
그래서 싹 이렇게 해가지고 요만큼 남겨놓고 발로 딱 차면 딱 나가 넘어져.
어,
그다음 도끼 탁 가지고 누워있는 그 나무 아치를 탁탁탁 쳐버려.
나무가 자빠졌는데 또 뭘 누워있어?
아니, 나무가 자빠졌는데 그 아치들이 있잖아.
아, 나무 아치들을, 어,
아치들. 고생 얼만큼 못 해봤으면 남의 아치 안 치는 것도 모르겠습니까? 야, 난 정말.
아, 그래서, 어, 어.
그래서 그걸 또 겨울에 나무가 얼었잖아. 그럼 그 아치와 엉지들이 탁탁 나가요. 그럼 탁탁 쳐버리고 그거를 이제 그 과업받은 메다 거대를 이제 자르는 거지 해가지고 내려 굴려 산에서.
아, 응.
거기 누구 없어요? 해야 돼. 밑에 사람이 나무 하다가 통나무에 깔리면 난 살인자 되니까 그 없어.
아, 맞다, 맞다. 응, 응, 응. 어,
대답이 없어.
응,
그러면 됐다 굴리지. 그래서 탁 강바닥 밑에까지 내려가면 그거를 나무를 탁 세워놓고 중심을 이제 딱 잡는 거야.
응.
그렇게 해서 오케이 되는 거 탁 매지. 그렇게 하면 한두 번 깜빡 이렇게 시청에다가 중심이 딱 잡혀요. 그럼 착 가가지고 또 탁 부려놓고 와서 또 탁탁 부리는 것도 막 부리면 안 돼. 이게 이렇게 탁탁탁 해서 탑으로 싸우면서 부려야 돼. 그래야 두 벌리를 안 하거든요. 예, 이상 돌격대에서 나무하던 이야기였습니다.
야, 여러분, 들어보셨죠? 저는 <laughs> 뭐라고 그러면서 이 얘기를 듣는데 입이 이렇게 하고 계속 들었어요. <laughs> 왜냐면 그 나무, 여러분, 나무 톱, 저는 톱을 이렇게 한 번도 못 해봤어요. 톱질도 힘든데 뭐 사선으로 나무 방향이 내려서 운동시 하는 거 봤죠?
예, 예,
톱도 사랑사랑 뭐 춤추듯이 하고 이제 도끼 아치 탕탕 친다는 것도 저보고 도끼 치라 했으면 아마 그걸 도끼를 보여자고 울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어.
어, 예, 예, 음,
아무튼 그런 이야기를 정말 슬픈 내가 들었을 때는 야, 어떻게 20살의 어린애가 저런 일을 했을까.
음, 음,
저 추운 겨울에 우리는 장갑 끼고 진짜 부츠 신고도 춥다고 막 이러고 다니는 그 겨울에 저렇게 일을 했는데 그 이야기를 눈물을 흘리면서 했으면 그나마 또 너 고생했다 이랬겠는데 정말 생글생글 웃으면서 뭐 통나물 이는 게 뭐 빵자루 이듯이 막 이렇게 하면서 요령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하면서 모란봉 클럽에서 말할 때 제가 가슴에서 뭐 이렇게 아 이래서 나는 항상 미안함에 지금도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은 거예요.
음, 어, 음, 어, 음, 음, 음,
나는 사실 북한에서 일을 못 해봤어 사실은. 정말 말해서. 그래서 이제 나무 지금 흔들흔들 하는 걸 모르고 동네 애들이 너무 물기러 가는데 가고 싶은 거야.
음, 음, 응, 응.
한 번은 우물에 가서 물 떠오는 거.
진짜 언니 공주처럼 살았구나.
그래서 물 통제라 그러잖아 북한에서.
예, 예.
통제가 우리 집에 없었어.
충제 또는 동이라고 하지.
그래서 그 옆에 보고 야 너네 집에 통제 하나 없어.
응,
이때 그래서 나 통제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아우 안 된대 너 못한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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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어, 어, 예,
그래서 한 번만 해보자 좀 데리고 가. 그러니까 애들이 나이가 불편한 거야. 너 할지도 모르면서 데리고 가면. 그래서 그 집에 정말 작은 통제 하나 있는데 거기에다 물을 이었는데 오니까 물이 3분의 1이 남았어.
어.
다 쏟아버리고 다 줬고.
그치. 어, 다 줬잖아. 철러렁 철러렁 하면서.
근데 걔네들 요거 주머니 손 놓고 그렇게 오는 거야.
그렇지. 언니 중심만 딱 잡으면 산 차 놓고 걸어. 나도 잘해.
<laughs> 그래서 나는 여러분 그게 정말 신기한 일이었었는데 우리 은정이 이야기 들으면서 내가 그때 앉아서 무슨 생각했냐면 아 북한에서 내가 은정이를 알았다면 북한에서 내가 대홍단이던가 뭐 어디 백암에 가서 지나치다 우리 은정이를 봤다면 아 내가 우리 아빠한테 졸라서 은정이를 돌격대에서 한 석 달 놀게 해도 되는데 야 전화 한 통이면 야 강원정이 석 달 휴가 줘 하면 할 수 있는 일이었는데 왜 우리는 북한에서 못 만났을까?
응, 엄마. 응. 야, 세상에. 응. 엄마, 어떡하면 좋아. 그 만날 수가 없지.
그래 굳이 여기 와서 이제는 내가 은정이한테 이렇게 도움을 요청할 때 은정아 나 좀 한 번만 TV 같이 찍어줘 아니면 은정아 너 유튜브 같이 찍자 이렇게 부탁을 할 때 내가 북한에서 우리 은정이한테 정말 도움이 하나라도 됐다면 지금 만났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예. 엄마, 엄마. 응. 그치. 응. 음. 야. 언니 그런 생각을 가져줬다는 게 너무 감동이에요.
네. 나는 진짜 이렇게 여러분 정말 백암과 혜산이 거리 차이가 별로 안 되고 사실 이렇게 탈북을 해서 이렇게 대한민국의 허허벌판에서 우리가 만날 줄만 인연이면 북한에서도 만날 수 있는 인연이잖아요.
너무 고마워요, 진짜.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왜 그때는 못 봤을까?
야. 출신 성분이 다른데 어떻게 만나겠습니까?
<laughs> 그래, 맞아.
예? 우리는 완전 출신 성분이, 우리는 할아버지 때부터 출신 성분이 안 좋아가지고요. 우리 아버지 개성에서 5살 때 추방돼가지고, 그 왜 맹산에 내가 온 줄 아세요? 맹산이 언니 그 옛날 조선시대 때부터 거기 관료들이 추방 오던 곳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는 36살에 그 젊은 나이에, 나보다 2살 더 많은 나이에 정치범 수용소 갔어요. 남한이 출신이라는 이유로. 그 정확히 또 어떤 제목도 안 알려줘. 그리고 평생 몰라.
그래, 안 알려줘도.
돌아가셨겠지, 이제는. 그러니까 저는 맹산에서 이렇게 출신 성분이 안 좋고 그러다 보니 또 어떻게 대형단으로 이사를 갔지만은 언니 같은 경우는 이제처럼 봐봐요. 전화 한 통 탁 하게 되면은 한국에서 그 특혜라고 논란이 될 만한 일이지만 북한은 이게 일상이거든요.
그래. 네.
근데 아, 그 정도 위치에 언니가 있었다면 이런 집 자식들은 돌격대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간혹 나와요.
그래.
왜냐? 아, 나와가지고 아버지 엄마가 후방사업 착 해서 대대 뭐 갖다 주면 언니는 했다 해가지고 거기서 입당만 탁 하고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죠. 저희는 나가면 그냥 그런 제의는 늘 받았어요. 나와서 돌격대 1년만 있어라. 적을 걸고 있어라.
음, 음,
근데 안 나타나면 안 되잖아. 돌격대한테 눈이 있으니까.
그렇지.
너 와서 뭐 참모부 식모를 해라.
예. 음.
아니면 거기 와서 한 1년만 있다가 입당하고 가라.
언니 나 식모하다 왔잖아. 식모도 할게 못돼.
근데 북한에는 여러분 이게 뭐라 그러지?
진짜.
이게 계급이 있다나니까 이렇게 출신 성분이 다르면 출신 성분이 다른 사람 자식이랑 또 출신 성분이 좋은 집 자식이랑 친구를 못하게 해요, 엄마들이.
맞아요. 음. 못하지. 난 한국에나 왔으니까 언니랑 나랑 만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유튜브도 같이 하고.
그치?
유튜브 선배도 내가 될 수 있는 거고.
맞지. 왜냐면 은정이랑 나랑 같이 남한 드라마 봤잖아요?
<laughs>
그러면 내 대신 은정이가 홍택이 다 써야 돼요.
맞아. 가난하다는 이유로.
그리고 은정이하고 나하고 나쁜 짓 했잖아요? 그러면 은정이는 나한테 희생당할 수밖에 없는 사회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은정이 부모들은 괜히 너 저런 애들과 뭉쳐다니면서 나쁜 짓 했다가 네가 독박 쓴다.
맞아요. 음.
또 이렇게 하고, 또 우리 집 입장에서는 너 차라리 이렇게 은정이 독박 씌우려면 은정이 부모한테 가서 우리 부모가 머리 숙여야 되고, 야 일단 은정이 였다가 우리가 뽑아줄게, 이렇게 서로 윈윈이 되려면 부모들 자체 이런 애들랑 놀지 말아라.
놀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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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잘 사는 끼리 권력 있는 끼리 놀면 그러면 일 걸려 들어도 그냥 힘 합쳐서 쭉 뽑아 나오기가 쉬우니까 엄마들 입장에선 자기 자식 나쁘다는 생각을 못하고 저 토대 걸리는 집 애하고 놀기 때문에 우리 애가 나빠진다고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까치까치끼리 놀아라. 이 얘기지. 맞아요. 그렇지. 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언니가 하는 말 속에서 북한 사회의 계급의 그 특성을 잘 반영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네. 그 남한에 난 그게 제일 신기했던 게 우리 초등학교 동창 모임.
음, 음,
응?
맞아요.
무슨 또 무슨 친구 막 이러잖아?
예.
근데
아, 여기 무슨 모임이 많더라. 개띠, 양띠, 토끼띠, 그래서 개띠 모임까지 있어가지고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래. 음. 근데 여러분 이게 내가 소학교 때 친한 친구였는데 지금 대기업 팀장이라고 해도 야, 너 소학교 때 너 그러다 생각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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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내가 지금 뭐 소학교 때는 대단히 잘 살았는데 지금은 어떻게 일일 뭐 직업이 없어도 또 야, 너 그때 그 생각나?
맞아요. 뭐, 돼서 뭐,
막 이렇게 허물 없이 만나서 대화를 한다?
그렇지.
이 사람들끼리 서로 이제 이 3살에 5살에 만난 친구가 50까지 간다?
음, 맞아요.
정말 감동할 일이었거든요.
그 정말 어찌 보면 한국이야말로 계급이 없어, 언니.
네. 그죠.
물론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다 보니 뭐 잘 살고 못 살고 뭐 그런 끼리끼리 어떤 그런 것도 있겠지만 보편적으로 이제 봤을 때 진짜 계급이 없는 문화가 한국이에요.
네. 맞죠. 네. 네. 맞죠. 네. 맞아요. 정말 이렇게 북한은 사람이 살다 보면 이렇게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어, 음, 맞아요. 음,
인성이 대먹지 않았다. 저 사람 마음이 안 이쁜 것 같아.
음, 음,
뭐 못된 것 같아. 이래서 만나기 싫은 이유가 되지만 북한은 인성이 잘 돼 있어도 계급이 낮으면 못 만나고 인성이 지랄 같아도 간부면 비를 맞춰야 되고.
그치. <laughs> 만나고. 맞아요.
응?
저 진짜 더럽고 치사한 사회야, 진짜.
맞아. 그래. 정말 이게 사람이 값을 나눠놓기 때문에 태어나서부터 값을 나눴기 때문에 이 사람이 상관은 상관없이 이제 이 저울에 매달려서 서로 이제 이걸 해야 된다는 게 정말 평등이라는 게 없는 것이죠.
음, 음, 맞아요. 음, 없는 거지. 예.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 와서 여러분 너무 좋아요.
우리는 평등해?
우리 그죠? 저희는 평등의 자유가 있고 토대가 상관없어요.
그렇지. 너무 좋아요.
은정이 아빠가 북한에서 판사를 했던 검사를 했던 노동자를 했던 농민이었던 우리들이는 지금 너무 행복하게 소통하고 있고 또 내가 또 북한에서 뭐를 해도 다 상관없어.
예, 맞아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냥 우리가 물어본 거 뭔지 아세요? 너 탈북 언제 했어?
맞아.
하나원 몇 개야?
그렇지.
선배네?
응.
너 유튜브 구독자 몇 명이야?
온, 응, <laughs> 그런 거.
와 선배네? 이게 여러분 그죠? 관건이죠.
너무 좋지, 언니.
너무 좋아.
야, 진짜 한국 살만합니다. 뭐 또 국뽕이라고요.
네. <laughs> 여러분.
다 아시면서. <laughs> 자꾸 나보고 국뽕이라고 그래서.
네.
근데 국뽕이라고도 상관없어. 아, 좋은 걸 어떡해, 언니.
그래. 맞아, 맞아.
너무 좋은 걸 어떡해.
나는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예.
지금 항상 생각해보면 이렇게 꿈 같아.
꿈 같지? 야, 마머리가 집이 좋구나.
좋구만.
언니.
여러분, 꿈을 꾸고 있잖아요. 북한에서 제가 <laughs> 가끔 꿈 꾸고 북한에 간 꿈을 꾸거든?
어.
그럼, 야, 브로커 어떻게 찾아야 되지? 야, 어떡하지? 아, 지금 한국 가서 지금, 오늘 촬영할 날인데 어떡하지?
언니, 어떡해.
내가 여기가 있으면 어떡하지? 막 이러다 깨난단 말이야.
근데 이게 항상 그 탈북민들이 이런 꿈을 꿨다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응. 응.
저도 꿨거든요.
응.
그런데 이게 하나의 어떤 그 북한의 그 정신적 압박, 거기 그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일어나는 현상인 것 같아.
그래. 맞아. 맞아.
어쩜 이런 꿈 꿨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 현전이도 꿨어. 나도 꿨어요.
그래, 우리 주변 사람 다 껐어.
응. 근데 꿈은 꼭 고향 꿈 꾸더라.
어.
내가 대홍단에 있던 꿈을 안 꾸고 꼭 맹산 꿈을 꾸더라고.
어.
그럼 막 난 대홍단에서 탈북은 그래도 쉬었는데 이 맹산 깊이 와서 언제 탈북하지?
그래. 어떡하냐.
이러면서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
아, 생각만 해도 힘드네. 은정 너무 우리 이제부터 꿈 떨쳐버리고 <laughs> 행복하게 잘 삽시다.
그러니까 네. 아멘. 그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뭐 얘 아까 이랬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 수다를 정말 <laughs> 시작부터 끝까지 저희 숨 한 번 안 쉬고 막 수다 떤 것 같은데요.
<laughs> 아멘. 네. 아, 이거 무편집.
네, 무편집?
음. 음.
그러면 여러분 무편집으로 쭉 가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쭉 눌러주십시오.
예, 여러분 오늘도 감시 당하지 않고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볼 수 있는 사람 보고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의 하루하루가 너무도 소중합니다.
네. <laughs> 네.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네. 네. 같은 애가 지금도 나무를 또 썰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여러분들 북한을 잊지 마시고 우리 또 북한에 언젠가는 평등이 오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맞아요. 정말. 맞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삶에 행복을 갖다 드릴 것입니다. 먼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